반대입니다. 이거 유의하셔야 돼요. 그 이엘에스 증권사에서 발행하는 거는 원금, 원금 비보장형이죠. 또는 원금 부분 보장형. 같은 말입니다. 원금 비보장형 또는 원금 부분 보장형. 어, 그런데 예, 증권사에서는 사모가 더 많고요. 네. 자, 원금 보장형보다 예, 비보장형이 더 많습니다. 비보장형이 어, 원금 보장형보다 더 많다. 삼 번이 답이 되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엘에스는 사모 발행이 더 많다. 요 시험 잘 나옵니다. 어, 원금 보장보다 비보장형이 더 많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어, 금융기관이 원금 보장을 할 수 있는 거는 어때요? 펀드니까 안 되죠? 어, 이엘디는 어때요? 이거는 우리 지난 시간에 은행상품 배울 때 주가지수 정기예금이다. 이렇게도 어, 명명이 되죠. 뭐 단순히 주가지수, 어, 주가연계 예금이다 이렇게 해도 되지만 예, 주가연계 정기예금이다. 이렇게도 불려집니다. 자, 이 번이 답이에요. 네, 이엘에스, 이엘에프 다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엘에스 통칭해서 이엘에스 안에 예금자 보호되는 거는 이엘디 하나밖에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제 어, 여러분께 조금 어려워하시는 부분인데 이엘에스의 유형이 있습니다. 어, 네 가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은 어, 여러분께서 펀드 자문인을 학습하셨다면 어, 이미 학습하신 거지만 어, 좀 처음 보는 분들 입장에서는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어, 뭐 이해를 하고 나면 네, 별거 아닙니다. 자, 먼저 낙아웃형이에요. 네, 낙아웃형. 어, 낙아웃, 그 다음에 스프레드, 디지털, reverse convertible 네 가지가 있는데, 자, 낙아웃은 뭐냐면, 자, 이 백 퍼센트는 이제 원금, 예를 들어서 주가 만 원, 만 원에 샀다 그러면은 만 원에 있는 상태를 말해요. 백 퍼센트. 그리고, 어, 배리어는요, 일종의 기준점이 됩니다. 네, 이제 백사십 퍼센트니까, 어, 주가로 따지면 얼마예요? 만 사천 원인 거죠. 그러니까 주가가, 어, 만 사천 원까지 올라가면, 자, 여기서 말이죠. 어, 만약 주가가 올라서 한 번이라도 만 사천 원 터치를 하게 되면은, 터치. 원터칭이다라고 합니다. 원터칭. 어, 만, 이제, 이 원금 상태에서, 어, 백사십 퍼센트, 만 사천 이전까지는 이렇게 수익이 올라가는데요. 여기 쭉 올라가는데, 어, 주가가 한 번이라도 예를 들어서 뭐 만 사천백 원이다. 만 사천백 원 갔다가 그날 종가에 만 삼천 원에 끝났다 하더라도 원터치가 돼버리면요. 여기서, 어, 계약이 종료가 됩니다. 계약이 종료가 돼요.
그 대신에 약간의 보상을 해주는 게 바로 리베이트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어, 리베이트는 뭐 일, 이 퍼센트 수준으로 이렇게 주고 계약이 끝납니다. 그래서 낙아웃이다라고 해요. 이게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뭐 권투나 예, 유에프씨 그 게임 할 때 낙아웃 그러잖아요. 케이오. 예, 없어졌다. 예, 계약이 없어졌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잘 보면은, 어, 수익률이 제일, 제일 높을 때가 어디겠습니까? 터치하기 전에 이 상태가 되겠죠? 그죠? 예, 터치하기 전에 이 상태에서 끝나면 최고 수익이 되는데, 그죠? 그러면 이제 만일에, 어, 요렇게 끝났을 때 수익률이 얼마냐라는 겁니다. 요거 이제 참여율이라고 있어요. 참여율. 참여율, 어, 수익률, 예를 들어서 백이십 퍼센트에서 끝났다. 주가가 만 이천 원이다 그러면은, 어, 이 백이십 퍼센트, 자, 이십 퍼센트 수익에 곱하기 참여율을 곱하면 돼요. 그러면 오십 퍼센트니까 십 퍼센트 수익이 난 거죠. 여기서 십 퍼센트. 그래서 이제, 어, 수익을 결정하는 비율을 참여율이라고 하는데, 어, 여기서 이제, 어, 뒤에서 한번 용어 설명 한번 더 드립니다만은, 어, 낙아웃에서 참여율을 제일 여러분께 잘 이해를 못 하세요. 여러분께서. 자, 한번 더 설명을 드립니다. 어, 참여율이 오십 퍼센트냐 백 퍼센트냐 이렇게 요거는 설계할 때 결정이 되는데, 여기 왜 오십 퍼센트냐면 잘 보세요. 예, 배리어가 백사십이죠. 그러니까 사십 퍼센트 올랐을 때 곱하기 X가 최고 수익률이죠. 쿠폰. 요 쿠폰이랍니다. 어, 사전에 정해진 수익률 이십 퍼센트인데 이십 퍼센트죠. 그러면 이게 이제 참여율입니다. 수익을 결정하는 비율. 그 얘 얼마예요? 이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어, 주가 지수 상승률에다가 이분의 일만큼 수익이 결정된다라는 거죠. 이것이 참여율입니다. 참여율. 이렇게 참여율을 이해하면 됩니다. 참여율을 결정하는 거는, 예, 상품 설계 단계에서 결정이 돼요. 예, 낙아웃은 뭐 이 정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 이 사전에 정한, 자, 배리어를 한 번이라도 터치하게 되면 계약이 종료가 된다. 아무도 안 주느냐? 조금은 준다. 그게 리베이트다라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어, 터치하기 전에 한 번도 터치를 하지 않고 이제 만기가 됐다라고 하면, 예, 그 시점에, 예, 수익률로, 어, 결정이 되는데, 얼마의 수익이 결정이 되느냐, 이게 참여율을 곱해서 결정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어, 낙아웃은요, 원금 보장형에, 어, 주로 설계가 됩니다. 원금 보존되는 형태로. 자, 두 번째입니다. 네, 이제 bull spread인데, 어, 앞에서, 어, 낙아웃은요, 요거는 콜 옵션을 하나를, 어, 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콜 옵션 매수 한 개 하는 것인데, 스프레드는 요거는 이제, 에, 콜 옵션 매수도 하고 동시에 콜 옵션 매도도 한 겁니다.
이제 요란 어떻게 구성이 되느냐는 어, 삼 과목의 파생상품 운용 시간에 좀 더 어, 깊이 있게 학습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지금 이제 bull spread형은요, 일단 그 패턴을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어, 원금이 보존되는 구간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그리고 어, 수익이 상승되는 구간. 자, 이렇게 수익이 올라갑니다. 이렇게, 그죠? 쭉 올라가다가 일정 시점, 이것도 일종의 배리어죠. 기준점, 배리어. 어, 배리어를 지나게 되면은 어, 쿠폰 수익, 요 쿠폰이랍니다. 사전에 정해진 수익률. 자, 쿠폰. 어, 일정, 어, 기준을, 배리어를 지나면, 어, 쿠폰으로 수익이 결정이 되죠. 예, 똑같아요. 뭐 더 이상 최고 수익이 정해져 있는 거죠. 여기 이제 스프레드형이다. 스프레드는, 자, 우리가 파생 운용 시간에 확실히 배웁니다만은 스프레드 이런 형태입니다. 네. 이제 풋옵션으로 사고 팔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런 이제 콜 옵션으로 사고 팔면, 어쨌든 bull spread형도 원금 보장형에 많이 쓰는 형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이제 네 가지 형태로 우리가 이제 학습을 하고 있는데, 시험 대비로는요, 이 문장으로도 좀 이해를 해야 돼요. 낙아웃의, 에, 낙아웃의 개념을 문장으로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된다. bull spread의 개념도 문장으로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요거 이제 뒤에 한번 예제가 있는데, 에, 미리 보면은, 자, 일정 구간까지는 수익이 지속적으로 상승하지만, 일정, 자, 일정 구간까지는 수익이 지속적으로 상승하지만, 일정 구간을 넘어서게 되면은 수익이 일정 수익으로 제한된다. 그죠? 예, 이렇게 설명이 나오면 뭐다? 예, bull spread다라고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형태입니다. 아, 디지털형이다. 자, 디지털형은요, 그 아날로그 디지털 뭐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어, 디지털 부호가 뭐 영, 일, 영, 일 뭐 이렇게 가는 것인데, 둘 중에 하나예요. 둘 중에 하나. 그러니까, 어, 만기 시점에, 자, 배리어, 어, 백사십 만기 시점 주가가, 주가가 올랐다 내려갔다 올랐다 내려갔다 할 거 아닙니까? 그 만일에 만기 여기서 끝났다. 아까 이제 낙아웃은 원터치지만, 이 디지털은 원터치가 아니고 만기의, 예, 만기 시점의 결과로 하는 게 대부분입니다. 예, 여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기 시점에서 여기서 끝났다 이러면 이만큼의 수익을 받는 거죠. 그러나 만기 시점에, 네, 재수 없게 바로 직전 하루 전에 말이죠. 하루 전에 이렇게 끝나버렸다 이러면은 어때요? 여기서 끝났다 이러면은, 예, 꽝인 거죠. 수익을 못 받죠. 하루 직전이면은 이만큼 받는데, 네, 이제 만기일에 이렇게 끝났다 이러면은, 네, 못 받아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다. 그 얘기입니다. 자, 문장으로 볼까요? 기초자산 가격이 백사십 퍼센트 이상이면은 십 퍼센트를 받고, 이 수익률을, 아니면 원금만 지급하는 형태다. 이게 이제, 에, 디지털형이다라고, 에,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이제 마지막 형태입니다. 아, reverse convertible. 네. 이제 convertible은 전환한다 이 뜻이고, 요거는 이제 우리가 채권 운용을 배웁니다만, 어, 전환사채가 convertible bond라고 합니다. 네, 이제 전환사채 모양은 이건데 요걸 뒤집었다라고 해서 이렇게 reverse convertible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reverse convertible은요, 어, 요거 옵션의 매도가 들어가 있어요. 앞에 거는 다 옵션 매수가 들어가 있는데 옵션 매도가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의 매도가 들어가면, 예, 위험의 가능성이 무한대가 돼요. 위험이 무한대가 됩니다. 아주 위험해지는 거죠. 자, 그러면, 어, 그러면 옵션 매도를 왜 하느냐? 옵션 매도를 하면은 프리미엄 수입이 들어오거든요. 프리미엄. 그래서 이 프리미엄 옵션을 매도한 프리미엄 수익을 가지고 이 쿠폰을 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가가 어떻게 결정이 되느냐? 자, 주가가 이 배리어 이상에 있다면 쿠폰을 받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수익이 줄어듭니다. 이렇게. 자, 줄어드는데 여기가 이제 비이피가 되겠죠? 예, break even point, 손익분기점. 그래서, 어, 여기까지는 그래도 수익인데, 그죠? 어, 감소해서 이 비이피를 지나버리면 여기서 이제 손실이 되게 됩니다. 예, 많은 손실이 날 수도 있어요. 이 reverse convertible은. 예, 이렇게 이제 네 가지 형태를 살펴봤는데, 자, 문장 하나 볼까요? 사전 약정 수익 쿠폰입니다. 어, 사전 약정 수익을 받지만 주가가 일정 수준 이하로, 여기를 얘기하는 거죠. 일정 수준 이하로 하락할 경우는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 앞에 세 개는 원금 보장형으로 설계를 하는 거기 때문에 손실이 발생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 이게 이제 reverse convertible의 특징이다라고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예제를 보는데, 여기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어, 문장으로 그 네 가지 형태를 문장으로 개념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투자 기간 중에 사전에 정해둔 주가 수준, 요걸 뭐라고 하죠? 배리어죠. 도달하면은 도달, 확정된 수익으로 조기 상환되며 그 외의 경우는 만기 시 주가에 따라 수익이 정해지는 구조로서 특히 투자 기간 중에 한 번이라도 한 번이라도 사전에 정한 주가 수준을 초과하게 되면 원터치를 말하는 겁니다. 원터치. 그러면은 어, 계약이 이제 만기 주가와 관계없이 리베이트를 지급하고 종료한다. 바로 에, 낙아웃 형태가 됩니다. 만기 시점에 주가 지수의 비, 주가 수준에 비례해서 손익을 얻는데 최대 수익과 최대 손실이 일정한 수익으로 제한된다. 네? 여기 이제 이렇게 bull spread형이 되겠습니다. 만기 시 주가가 일정 수준을 상회하는지 여부, 이건 이제 디지털형이죠. 자, 만기의 주가가 여기에 있느냐 여기에 있느냐에 따라서 수익이 결정이 되는 둘 중에 하나, 뭐 아니면 또 이것이 바로 디지털이 됩니다. 사전에 정한 두 가지 수익 중에 한 가지, 둘 중에 하나가 된다. 디지털이 되고요. 자, 사전에 약, 약정한 수익률을 받을 수 있는데 주가가 일정 수준 이하로 하락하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 손해가 발생할 수 있다. 네, reverse convertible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문장으로도 어, 정, 어, 구분해서 구분할 수 있을 정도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네, 차례대로. 자, 어, 뭐 잘 아시겠죠? 뭐 잠재 손실이 가장 큰 거는 뭐냐? 그죠? 네, 예, 일정 수준 이하로 하락하게 되면 손해가 난다. Reverse convertible이 되겠습니다. 네, 옵션 매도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옵션 매도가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위험이 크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엘에스 용어입니다. 어, 이제 앞에서 설명드리는 과정 속에서 어, knockout barrier, 그죠? 어, 설명드렸어요. 참여율도 설명드렸습니다. 자, 리베이트도 설명드렸어요. 그러니까 knock-in barrier, knockout과 knock-in의 차이가 뭐냐? 그리고 어, 조기 상환이 될 수도 있고 중도 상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 더미 수익이 뭐냐? 조기 상환이 있는데 조기 상환에 실패하고 어, 만기에 가서 받, 받는 금액이 있다면 이게 더미 수익이 되는데, 예, 이 정도 이제 사실 이 부분은 뭐 그렇게 중요하다라고 좀 보기 힘들 수 있습니다. 좀 지엽적인 부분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기본서에서 다 설명하고 있으니까, 네, 이제 이왕, 이왕 학습하는 김에 조금만 더 정성을, 에, 여러분께서 투입하면 좀 더 완벽하게, 에, 대비를 할 수 있고 또 그런 자신감이 생기죠. 자, 그러면 이제 knock-in은 뭐냐면은 아까 이제 낙아웃은 원터치형이잖아요. 근데 knock-in은 어, 자, 요거를 말이죠. 뒤에 제가 그림 하나 준비했는데, 어, 이거를 보면서 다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원금 비보장형의 이엘에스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어, two star 형태다. Two star. Two star 또는 뭐 two stock이다라고도 하는데, 자, 요거는 이제 이 그림은요, 어, 펀드 자문인에 있는 겁니다. 어, 이제 우리 투운사 교재는 없어요. 그렇지만 요거를 이해하시면은 앞에서 이 용어들을 다 이해할 수 있고요. 또 실제, 어, 이렇게 설계된 상품이 많이 판매가 되니까 또 실무에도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자, 스텝 다운형은 뭐냐면은, 자, 일단 그림 보고 설명드립니다. 자, 어, two star형은요, 두 가지 주식이 다 동시에 이런 조건을 갖췄을 때 수익을 준다 이 얘기인데, 예를 들어서, 어, 하나는 삼성전자고 하나는 현대차다. 뭐, 어, 또는 삼성전자와 뭐 유한양행 이렇게 업종이 다른 걸로 주로, 어, 두 개 구성을 해서, 자, 어, 이건 이제 만기가, 어, 이 년이죠. 만기 이 년인데 사 개월별로 조기 상환의, 에, 기회가 있는데, 조기 상환 요건이 뭐냐면, 자, 사 개월 뒤에 두 주식이 모두 팔십오 퍼센트, 여기 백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어, 하락을 십오 퍼센트 하락한 거죠. 그러니까 두 주식 모두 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하지 않으면, 즉 이렇게 돼 있으면은, 그죠? 어, 둘 다 십오 퍼센트 초과해서 하락을 하지 않으면은, 어, 이 수익을 준다 이 얘기입니다. 조기 상환이 된다. 만일에 사 개월이 안 되면 팔 개월에서 또 이 요건을 갖추면, 자, 팔 개월까지 같은 조건이네요. 그 다음에 십이 개월째는 어때요? 두 주식 모두 이십 퍼센트 초과해서 하락하지만 않으면, 그죠? 여기 있으면 이제 안 되는 거죠. 이 안에 있으면은, 예, 어, 십이 개월째는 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준다. 이렇게. 이게 이제 조기 상환입니다. 자, 조기 상환 아시겠죠? 그리고 조기 상환과 중도 상환은 다른 거예요. 중도 상환은 조기 상환의 요건과 관계없이 내가 돈이 필요해서 중도 해지하는 겁니다. 그러면 손해를 좀 보겠죠. 이엘에스는요, 기간이 중요합니다. 기간에, 기간이 다 지나야 약정한 수익을 받을 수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중도 해지를 하면은 손해를 볼 여지가 있다. 자, 조기 상환, 중도 상환을 말씀드렸고요. 자, 그리고 그래서 이제, 어, 만기까지 갔다고 합시다. 만기까지 갔는데 만기까지 가면요, 둘 중에 하나예요. 어, 두 주식 모두 오십 퍼센트 하락률이 오십 퍼센트 이내에 있다라고 한다면, 자, 두 주식 모두 오십 퍼센트 이내에 있다라고 한다면 이런 수익을 받는 겁니다. 그런데 둘 중에 하나가 오십 퍼센트를 초과해서 하락한다면 이렇게 손해를 보는 거예요. 이렇게 손해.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손해를 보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말이죠. 어, 요거를 결정하는 거는 knock-in 요건인데요. Knock-in 요건은 낙아웃은 어때요? 자, 만기가 있다 이러면은 이게 이제 만기입니다. 만기에 한 번이라도 주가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요. 한 번이라도 터치를 하게 되면은 거기서 리베이트를 지급하고 계약이 끝나는 거지만, knock-in은요, 만기 당일에 결정이 되는 겁니다. 만기 당일에. 그 이전에 왔다 갔다 하더라도 관계없이요, 만기 당일에 여기에 있으면은 이 수익을 받게 되는 거고, 만일에 만기 당일에 둘 중에 하나가 여기에 있다 그러면 이만큼 손해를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것이 이제 knock-in 요건입니다. 그러니까 낙아웃은 한 번이라도 터치하느냐 이 요건을 보는 것이고, knock-in은 만기의 주가가 여기에 있느냐 여기에 있느냐를 가지고, 어, 수익률을 결정한다. 아주 살떨리겠죠, 그죠? 자, 그런데 예, 만기에, 그래서 만기에 운 좋게 수익을 얻게 되면은 중간에 다 중도 상환을 못했다는 거죠. 자, 조기 상환 못했죠. 조기 상환을 못했는데 만기에 이렇게 수익을 받게 되는 거를, 네, 더미 수익이라고 한다. 운 좋게 없던 수익을 챙기게 되었다. 뭐 이런 뜻입니다. 더미 수익이다. 그죠? 이렇게 한 번 더 볼까요? 자, 그래서 knockout barrier, knock-in barrier, 원금 보장형, 비보장형, 참여율은 아까 설명드렸었고요. 자, 리베이트는 knockout barrier에 연관되어 있는 거죠. 리베이트는 절대 knock-in과는 연관이 되지 않습니다. 낙아웃 상품에 에, 부과되는 게 리베이트예요. 자, 조기 상환이 안 되고 만기에 받는 게 뭐다? 더미 수익이다. 이렇게 다 정리를 했습니다. 이엘에스가 워낙 그 시중에 인기가 있고 하니까 좀 완벽하게 학습하는 차원에서 설명을 디테일하게 드렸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예제를 보고 어, 이엘에스를 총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knockout barrier는 원금 보장형에 맞습니다. Knock-in barrier는 원금 비보장형에 맞죠? 자, knockout barrier를 터치하게 되면은 어, 사라지는데 반해서 knock-in barrier를 초과하면은 원금 손실 가능성이 생겨난다. 그죠? 낙아웃은 없어지고 knock-in은 생겨나는 겁니다. 손실이. 이엘에스가 조기 상환되지 못하고 만기까지 보유했을 때 그때 또 knock-in을 터치하지 않게 되면은 수익을 챙기게 되죠. 이것이 바로 더미 수익이다. 자, 리베이트는 원금 비보장형 knock-in. 리베이트는 낙아웃에만 있는 겁니다. 네, 리베이트는 낙아웃 요건에서만 나올 수 있는 것이다. 사 번입니다. 네. 자, 요거는 이제 기출 문제입니다. 네. 네, 기출한 문제, 어, 다 이천십팔 년에 나왔다 보시면 되고요. 자, 이엘에스에 대한 설명입니다. 법적으로는 파생결합증권이다. 어, 이엘에스, 그죠? 이엘디야 뭐, 어, 원금 보장이 되니까 금융투자 상품이 아닙니다만, 자, 이엘에스는 어, 법적으로 파생결합증권의 한 종류이고, 증권사가 발행하는데 그 발행 요건이 어때요? 장외 파생상품의 인가를 취득한 증권사. 세부적으로 말하자면 엔씨알 영업용 순자본 비율이 삼백 퍼센트 이상이라야 된다. 요거는 이제 교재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엘에스의 발행 방식에 있어서 공모보다는 사모가 더 많다. 원금 보장형보다는 비보장형이